나 이몽룡. 남원 무사인 아버지를 따라 남원까지 왔건만 내 십육 세 청춘에 방구석에 앉아 공부만 하려니 봄기운의 유혹을 이길 수가 없구나. 방자야! 부르셨습니까? 이 동네에 어디 물 좋은 데 없느냐? 나들이나 가자. 남원성의 동문 밖을 가면 선원사가 있고 서문 밖을 나가면 관왕묘가 있고 남문 밖을 나가면 광한루 오작교가 기가 막히고요. 북문 밖에는 기이한 바위들이 많아 아주 볼만하니 골라보세요, 도련님. 좋아. 오늘은 광한루다.
그렇게 시작된 이몽룡의 광한루 나들이. 바로 이곳에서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판소리이자 소설인 춘향전이 시작됩니다. 조선시대부터 달나라의 궁전이라 불릴 정도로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했던 광한루. 그 모습이 어떻게 변화되어 왔는지 살펴볼까요? 천사백십구 년 처음 지어진 광한루는 원래 광통루라는 이름이었어요. 그 후 이곳을 들른 최고의 문인이었던 정인지가 이곳은 달나라의 전설적인 풍경이다 라고 하며 광한루라는 이름을 다시 붙였는데요. 누각만 있었던 광한루에는 하늘나라 은하수를 상징하는 연못이 생겼고 그 안에는 지상의 낙원을 의미하는 세 개의 섬이 만들어졌습니다. 이후 견우와 직녀가 만난다는 사랑의 다리 오작교도 놓였는데요. 이렇듯 광한루원 곳곳에 담긴 의미를 살펴보면 우리 옛 선조들의 독특한 우주관도 엿볼 수 있습니다. 광한루의 아름다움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한루의 연못에 있는 세 개의 섬에는 각각 신선들이 살고 있다는 지상의 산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봉래섬은 금강산, 방장섬은 지리산, 영주섬은 한라산을 의미하고 있어요.
예, 춘향아, 우리 업고도 한번 놀아보자.
춘향전 속 몽룡은 바로 이 연못가 근처에서 그네를 타고 있던 춘향을 만나게 됩니다. 따뜻한 봄 햇살을 받으며 그네를 뛰던 춘향이의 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웠을지 눈앞에 선하게 그려지는 것 같은데요. 오늘날의 광한루에서는 춘향전 속 춘향과 몽룡의 사랑 이야기를 직접 보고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더욱 풍성해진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문화유산, 광한루에서 자연의 멋을 제대로 만끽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나라 선조들의 우주관과 춘향전 속 춘향과 몽룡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가 담겨있는 광한루입니다.